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생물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그래서 내가 피를 너희에게 주어 이것을 단에 뿌림으로써 너희의 생명을 속하게 하였다. 이와 같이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이 피가 죄를 속하는 것이다. 모든 생명이 어디에 있대요? 피에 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우리 원장님들이 같이 많이 오셨는데요. 저희 원장님 좀, 좀 이따 관리 드릴 때 머리뼈를 교정하면서 머리 안으로 피가 많이 들어가게 해서 뒷골 당김이라든가 심지어는 어지러움증도 같이 개선시켜요. 피만 들어가면 삽니다. 근데 너무 놀랍게도 우리 몸은 막 피만 들어가면 디스크가 있어도 허리가 안 아파지고 좌골신경통도 마찬가지, 경추도 마찬가지, 뼈만 맞추고 피가 회복되면 돼요. 근데 우리 영혼이 아픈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영혼이 아픈 영혼이 아프다는 표현이 맞나요? 영혼이 아프다. 우리 몸에 질병이 있잖아요. 육신의 질병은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우리 혼의, 혼의 질병도 있잖아요. 혼. 내 생각, 내 가치, 내 사상의 질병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내 사상의 질병은 뭘까요? 내 혼의 질병. 올바른 사고나 올바른 행동과 올바른 생각을 못하는 거겠죠. 사람이 과격해지거나 사리분별을 못하거나 이것이 바로 어떤 우울감이나 공황, 조현이 전부 다 내 혼의 질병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영의 질병은 뭘까요? 영의 질병. 영의 질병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게 영의 질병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게 영의 질병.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나와 같은 모습으로 창조했다, 만들었다. 근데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는 게 영의 질병이에요. 그러니까 영의 질병이 있는 분들은 죽어서 어디 갈까요? 당연히 지옥 가죠. 저는 교회 선생이거든요. 우리 교회에 아주 개구진 아이들이 있었어요. 이제 남자아이 반 맡았었는데 예전에 너무 개구진 거예요, 얘들이. 근데 우리 교회에서 겨울 수련회를 갔어요. 겨울 수련회를. 근데 갔다 오고 나서 얘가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 중에 두 명이, 세 명이 아주 개구진 친구들이었는데 그 중에 두 명이 저희 반이었는데 종혁이라는 아이하고 요셉이라는 아이였는데 그 부모님이 그러는 거예요. 얘가 수련을 갔다 와서 하나님이 지옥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 명에게 똑같은 모습의 지옥을 똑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 시간에. 세 명에게 똑같이 똑같은 상황을. 그 시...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우리 반이었으니까. 야, 종혁아, 너, 너 하나님이 지옥 보여줬어? 너 지옥 어땠어? 그랬더니 걔가 그럴 애가 아닌데 울어요. 너무 무서워.
걔가 그럴 애가 아니거든요. 막 울어요. 근데 요셉이라는 애가 음, 말을 안 하겠대요. 걔가 삼 학년 때가 사 학년 때거든요. 나중에, 나중에 그래요. 요셉이가 음, 막 바다였어요. 근데 불로 된 바다였어요. 종혁이가. 그 불로 된 바다에 십자가에 사람들을 매달아 놨대요. 음, 맞아. 근데요 선생님, 불로 된 파도가 몰려온대요. 불로 된 파도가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들을 다 덮어서 막 비명소리밖에 들리지 않아요. 근데 신기한 건 죽지가 않더래요. 비명소리밖에 들리지 않아요. 파도가 올 때마다 막 비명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걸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에게 똑같은 상황을, 세 명을 똑같이 그 시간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변했어요. 그 아빠가 저랑 같이 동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 아빠가 어, 장교 출신인데 어, 유격, 유격대에서 오래 있어가지고 엄청 과격해요. 근데 그 아빠한테 아니, 그 다음날 제가 들었어요. 월요일날. 아, 동생, 아, 종혁이 자식 말이야. 아, 왜요? 아, 이 자식이, 아, 이 아주 그냥, 아, 왜요? 아, 이 자식이 수련회 갔다 오더니 형 무릎을 꿇는 거야. 그리고 아빠 지옥 가면 안 돼요. 아빠 담배 끊어야 돼요. 얘가 그러더라고. 근데 그 아빠가 그리고 변했어요. 자기 아들을 너무 잘 아니까. 하나님께서 지옥을 보여주신 것 때문에 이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과 지옥을 실제적으로 경험했고 죽으면 지옥 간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 저는 교회 선생이기도 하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작년까지. 너무 신기합니다. 지옥을 얘기할 때 딱 알 수 있어요. 아, 너는 아직 구원받지 못했구나. 너는 지옥을 안 가봤구나. 왜? 그 속에 들어있는 영이 싫어하거든요. 지옥. 지옥 얘기만 하면 불편하거든요. 자, 우리가 계란을 볼 때 계란 껍질은, 계란 흰자는, 계란 노란자는 각각의 기능이 달라요. 계란 껍질은 사람으로 비하면 육체일 수 있습니다. 육체. 계란 흰자는 나의 가치관, 나의 철학, 나의 지식과 나의 생각일 수 있습니다. 그럼 계란 노란자는 뭘까요? 근데 우리 속에 들어있는 영혼. 영혼이 없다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 안타까워요. 사람이 죽고, 죽고 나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죽어서 끝이 아니라 죽고 나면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설 때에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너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가를 보시는 거고, 또 하나의 책은 너가 그동안 살았던 행위에 대한 기록된 책을 펼쳐놓고 그대로 심판하실 때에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우리 영혼의 질병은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 이런 영혼의 질병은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하나님 말씀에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가 밖에 나가 밖에 쫓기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영혼의 질병은 어떻게 해야 좋아질까요? 예, 피입니다. 피. 우리의 몸도 육체로 들어가는, 신경으로 들어가는 피만 확보되면 야, 어떻게 이게 좋아지지? 저희는 그걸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일 년에 몇천 명을 보니까요. 저희가 지난 십이월 달에 필리핀에 갔을 때는 지팡이 짚고 오신 분이 있었어요. 이분이 지팡이를 놓고 걸었던 거예요. 근데 그 딸이 필리핀 저희가 갔던 산페르난도 시청에서 근무했는데 이걸 페이스북에 올렸나 봐요. 시장이 그걸 본 거예요. 시장이. 나도 거기 가고 싶다고 저희가 바빠서 안 받아줬어요. 어, 정말이에요. 또 그 어떤 목사님의 아들은 병원에 응급실에 실려갔었어요. 맞죠, 제 말이? 우리 같이 봤으니까. 근데 관리 끝나고 나서 그 자리에서 밥을 먹기 시작합니다. 피만 들어가면 살아납니다. 근데 우리 영혼에도 피가 들어가면 살아요. 영혼의 피는 뭘까요? 예, 예수님께서 나 위해 내 죄 때문에 죽었다는 걸 내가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순간 그 피가 나를 그냥 잠기게 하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 필름인데요. 음, 저희 딸이, 제가 지난번 필리핀에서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제가 교회 선생인데 저희 교회는 평신도지만 주일학교를 저한테 목사님께서 맡겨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일을 했었어요. 근데 그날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전하는 본문이었었는데 막 이제 교회를 가려고 다림질을 하고 책상에다가 올려놨는데 다리미를 저희 딸이 두 살 땐가 세 살 땐가 이렇게 쭈그리고 와서 보더니 넥타이를 매버리나 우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갔더니 제가 하는 걸 우리 아이가 따라했던 거예요. 책상에 어떻게 뭘 놓고 올라가가지고 다리미로 자기 발을 이렇게 밀어버려요. 근데 다리미 화상이 얼마나 강한지 막 즉시 피부 조직이 막 진물이 막 나요. 교회 갈 시간은 다 됐고. 근데 뭐 할 수가 있어야죠. 여기 제 아내도 와 있으니까 사실이겠죠. 그 막 어떻게 뭐 일단 거즈를 붙였는데 거즈 위로 바로 그냥 진물이 막 나오는 거죠. 나중에는 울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엎여 있는데 교회를 갔죠. 예배 시간이고 하니까. 또 맡은 일이 말씀을 전하는 일이에요.
아, 그때 야, 아파할 수만 있다면 대신 아프고 싶다. 전 딸이, 전 외동이거든요. 딸만 하나 있거든요. 지금 스물다섯인데, 야, 내가 야, 아파할 수만 있다면 대신 아프, 아프고 싶은데 아파할 수가 없네. 그 엄마한테 업혀서 지쳐서 신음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데, 야, 정말 이 마음이 메어진다는 표현이 그때 조금 와닿더라고요. 아, 근데 마음이 너무 아리더라고요. 마음이. 근데 그날 말씀을 전하려고 이렇게 섰는데, 야, 이제 예수님 사랑이 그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내가 너의 질병 때문에 내가 대신 채찍에 맞았겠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예수님이 우리 질병 때문에 대신 채찍에 맞았다는 게 머리로는 알았는데 몸으로는 와닿지 않았다가 그날 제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나는 우리 딸이 아픈 것 때문에 내가 대신 아파할 수 있다면, 이런 마음은 들지만 아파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너 대신 내가 아파해 줄게. 내가 너 대신 내가 채찍에 맞아줄게. 그리고 너는 질병에서 자유해라. 제가 그날 그게 피부로 와닿았어요. 그리고는 성경에서 곳곳이, 곳곳에서 얘기하는 이사야서도 베드로, 베드로도 그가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그렇게 외쳤던 그 마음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오늘 질병 때문에 많이 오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그 짐을 지기 원하셨습니다. 사람은 내가 대신 아파하고 싶어도 아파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너 대신에 아파할게. 단 네가 이걸 믿, 믿느냐? 믿기만 하면 돼요. 오늘 새벽에 제가 우리 참하는 교회에 세미나 오기로 하고 기도할 때 제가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는데 너무 큰 부담감이 되고 정말 너무 마음이 좀 무겁고 많이 그랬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를 간구하고 중보기도도 부탁했어요. 근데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어, 삼십팔 년이나 아팠던 병자가 있었답니다. 선생님 몇 년 아프셨어요? 십 년 되셨나요? 삼 년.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는데 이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가라는 곳에 누워있는데 예수님이 그분을 찾아가신 거예요. 그 못이 가끔 요동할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더니 다 낫는다고. 그래서 그 사람은 그걸 믿고 누가 먼저 들어가기 전에 자기가 들어가고 싶은데 삼십팔 년이나 아팠던 이 사람은 자기 몸을 가누기도 겨누기도 힘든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가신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것저것 다 따지지 않고 딱 한마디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그 얘기합니다. 선생님, 물이 동할 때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누가 나를 먼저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예수님이 그거 듣지 않으셨어요. 다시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것만 얘기하라. 너 낫고 싶니? 근데 다른 관점을 보면 예수님이 일부러 그분을 고쳐주기 위해서 거기를 방문하신 거예요. 거기를 찾아가신 거예요. 찾아가셔서 그 얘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 네, 네, 낫고 싶습니다. 그 한마디를 예수님 듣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일부러 찾아가신 거예요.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네가 결혼했다면 삼십팔 년이나 돈을 못 벌고 누워있는 것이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팠다든지, 네가 아이였다면 네가 어려서부터 이렇게 삼십팔 년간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던 걸 내가 안다라는 말도 그냥 하지 않고 딱 한마디 하고 싶은 거야. 너 낫고 싶니? 왜? 고쳐주고 싶어요. 그 병자가 그렇게 얘기해요. 오늘 새벽에 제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너 가요. 네가 학문적인 얘기하는 거 좋지만 너 이거 한마디 네가 하면 되겠다. 가서 물어봐라. 낫고자 하느냐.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너 가서 낫고 싶니? 이 말 한마디만 얘기해. 제가 몇 주 동안 했던 부담감을 한 번에 제가 다 그리고 제가 확신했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낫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일하시겠구나. 제가 너무 크게 기대가 됐고 제가 너무 흐뭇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어디가 아프고요, 제가 얼마나 됐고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거 듣고 싶어 않으시면 그냥 이 자리에 모인 것만으로도 예수님이 방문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각각을 방문하셔서 말씀하고 싶은 거는, 나 너 고쳐주고 싶다. 나 너의 질병을 내가 대신 지고 싶다. 나 너의 영혼 가운데 나의 피가 제한 없이 들어가서 너를 내게로 인도하고 싶다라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 하고 싶어요. 그 우리 이, 이것만 하면 됩니다. 네. 낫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너무 고쳐주고 싶은 그 말씀 낫고 싶니? 근데 예수님은 조건이 있으세요. 그냥은 절대 안 고쳐주셨습니다. 그, 그 병자에게 어떻게 말씀했냐면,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리고 그의 영혼까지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자리에 오신 분들이 다시금 내가 예수님을 만날 확신이 없다면 오늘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예수님이 낫고자 하느냐 할 때 네, 그 말씀과 같이 오늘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고치시겠답니다. 믿는 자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는 확신이 저에게 있습니다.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할 때 네라고 대답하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 낫고자 하신다면 네라고 표현하는 걸 예수님의 언어로 제가 조금 바꿔서 같이 따라할 수 있도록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낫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면 같이 눈을 감고 저를 따라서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아, 잠시만요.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함에 이른다. 내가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게 너무 중요해서 그렇게 낫고자 하는 대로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저를 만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오늘 저를 이곳으로 부른 것은 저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라 믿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저의 영혼의 병을 고쳐주세요. 저의 마음의 병을 고쳐주세요. 저의 육신의 병을 고쳐주세요. 제가 지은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지 않는 죄도 생각나게 해주시고 이 죄 때문에 지옥 갈 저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은 것을 믿게 해주시고 믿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지금 제게 오셔서 저의 왕이 되어주시고 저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제 안에 거하셔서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오늘 저를 고쳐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